도아야, 오늘 두 번째 날인데 어때? 잘 놀 수 있어? 가서 엄마 아빠 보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얘기해. 도아야, 가방 매자. 가방 매자. 유치원 왔네. 일로 가보자. 아니야, 일로 들어가라고 했어. 무슨 집이야? 도아야, 갔다 와. 잘 놀다가 만나자.
처음으로 이제 혼자 유치원
소감 얘기해주세요.
생각보다 지금 잘 적응하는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고요.
너 빠빠이 잘하지?
네, 빠빠이도 잘하고 또 창문으로 살짝 한번 여기 교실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 또 별거 있으니까.
안 되게 안 되네. 가자.
가방 앞에 카드 있다는 거 말 안 해줬다.
아, 맞다. 전화 드리면 돼.
아, 도아가 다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laughs> 들켰어?
도아가 지금 사십 개월 이십일 일째인데 처음으로 오랜 시간 맡기는 첫날입니다.
응.
뭔가 이렇게 홀가분한 것도 있으면서도 좀 걱정되기도 하고, 과연 도아가 어떻게 잘 적응해 줄지. 일단 들어갈 때는 조금 약간은 얼떨떨한 표정이었거든.
아, 근데 뭔가 또 짠하네.
음.
난 그 가방을 매게 해줄 때 가방이 무거운 거야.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책임져서 다녀야 되는 자기의 책임인 것 같아서 처음으로.
오늘 일정은 도아 어린이집, 아, 어린이집이 아니지. 아, 유치원. 유치원 바래다 주고 짹짹이 만나러, 오랜만에 짹짹이 만나러 가는 중이고, 만나고 오면은 장을 좀 봐가지고 코스트코를 현금을 찾아가지고 어, 가야 될 것 같고, 이따가 시간 되면은 음, 도아 픽업하고 에버랜드를 한번 다시 가서 가성비 끝판왕 김치찌개 삼 인분에 이만 원 밥 무한리필집 가서 먹고 귀가하는 거야.
아, 에버랜드 근데 가는 게 좋은 건지 모르겠다. 차에서 잘 텐데. 왜냐면 쟤는
껌을 하나 주면서 계속.
아홉 시에 자는데 낮잠 안 자면. 아, 근데 내가 어제 인스타 보는데 도아 개월수인데 애들이 잠을 안 자더라.
그래서 나 도아한테 너무 고마웠어. 열, 열두 시, 한 시 이렇게 잔대.
잠을 안 잔다고? 어, 애들 잠이 없더라고 애들이.
막 그런 애들이, 그런 애들이 너무 많은 거야.
어, 잠이 없어 애들이.
근데 도아는 나는 딱 그게 있어. 낮잠을 안 자면 <clears throat> 아홉 시에 일단 들어가. 그럼 어쨌든 얘가 뒤척여도 늦게 자도 열 시 전에는 잠이 든단 말이야. 근데 일부러 낮잠을 자면 좀 늦게 들어가고 열 시 넘어서 들어가고.
자기가 들어가 버리면 따라 들어와, 아니면 좀 놀다가 뭐 들어와, 아니면
아니 아니야. 들어, 안 들어간다고 떼쓰지 않아. 들어가 자자 그러면 장난감 챙겨서 들어가.
누워서 한참 뭐 이렇게 노는 거야?
어, 누워서 놀지. 근데 이제 그게 짧으면 내가 편하잖아. 누워서 노는 시간이.
음,
낮잠을 안 자면 되게 짧아. 한 삼십 분? 낮잠 자면은 한 1시간 막 이렇게 길어져. 그럼 너무 힘드니까 내가 일부러 늦게 데려가고 열 시 넘어서 들어가고.
음.
어제도 얘가 유치원 갔다 오고 그랬으니까 삼십 분 안 걸렸지. 내가 한 아홉 시 반 정도 들어갔으니까. 마스크 있어?
나? 난 있어.
새 거.
앞에 봐봐.
없네.
써야 돼?
혹시 병원 가니까.
도아가 간지 십사 분 지났습니다.
걱정돼.
십사 분.
<laughs> 걱정돼.
잠자기 모드로 푸는 것 같아.
어, 불편해. 내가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뱃속.
맞아.
어떻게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 다 알고?
응.
야, 말은 끝까지 안 하더라. 자기는 되게 인내심이 강한 것 같아.
<laughs>
다 예측했고 다 알고 있는데 끝까지 말을 안 해. 그런 거는 상대방을 위한 거야? 아니면 타고난 어떤 인내심이야? 응? 항상 사건이 끝나면 내 그럴 줄 알았다. 난 다 알고 있었어. 말하려고 했어.
음, 얘기 잘 안 해, 나는. 참다 참다 얘기하는 거.
그러면은 부탁 하나 해도 돼?
아니, 하지 마.
그것도 안 하면 안 돼?
<laughs> 하지 마.
알고 있었어. 이런 거.
하지 마.
말하려고 그랬어요. 그것도. 그냥 평생 영원히
부탁 그만해. 그냥 부탁 그만해. 아직까지는 그냥 자유로 놀 시간인데. 그럼.
애들이 노는 거지 이렇게? 열 시까지 놀아라 해서.
그때까지 놀아야지.
아, 이제 이런 돈만 좀 있으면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아침에 브런치 한 오랜만에 오늘 첫날인데 그래도 브런치집 한번 검색해서 한번 가볼까?
브런치 먹고. 응.
먹고
거기 가보자.
저기 그
북한산 이런데. 어디 아는 데 있어?
오늘 좀 아, 너무 꾸미지 않고 와가지고.
그니까. 괜찮아. 자기만 찍어줄게.
아, 내가 꾸미지 않았다니까. 자기는 예뻐.
자기 이거 하나 있으면 돼. 뭐 꾸미, 어떤 게 뭘 꾸며야 돼? 뭐 많이 평소에 꾸미고 다니잖아. 아, 뭐 향수 뿌리고 이런 거?
세수는 좀 해야지. 세수도 안 해도.
나 오늘 도아 처음으로 세수하고 얼굴에 로션 발라줬다. <laughs> 사십 개월 처음으로. 아침에. 내가 어느 글을 본 게 있어. 유치원 선생님이 쓴 글인데, 아, 어린이집 선생님이 쓴 글이야.
응.
제발 양치 좀 시켜서 보내주세요. 이걸 보고 근데 그 댓글에 양치를 안 시켜서 보내는 부모들이 엄청 많은 거야.
아, 근데 냄새가 난다고? 난 도아 냄새 한 번도 못 맡았는데, 이 냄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안 하고 보내는 거야. 왜냐면 너무 바쁘잖아, 아침에. 근데 내가 그걸 보고, 아, 물론 냄새가 안 나겠지만 걔 중에 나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아, 이건 신경 써야겠다. 무조건 양치는 시켜서 향기롭게 보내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 그 글을 보고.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엄마 아빠들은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야. 막 바쁘게 밥 먹이는 것도 바쁘잖아, 아침에.
근데 냄새도 유전이 있나 봐.
그럴 수 있지.
좀 냄새가 나는 좀 조금 보통 사람보다 시- 나는 사람 자식들은 좀 그래 나나 보다.
그리고 그런 게 있잖아. 막 어른처럼 역한 냄새가 아니더라도 음식 냄새는 날 수 있단 말이야.
아니야, 내가 볼 땐 역한 냄새, 똥 냄새. 아, 여기 여기서 올라오는 그 냄새 있잖아.
아, 애들한테는 잘 그러기 쉽지 않아. 그거는 위에서 나는 냄새라서. 그 충치도 없기 때문에 그런 냄새 안 날 거야. 근데 어쨌든 나는 그 치약 냄새 나는 이로 보내야겠다. 이런 생각이 <laughs> 드는 거야.
오늘 오늘 대형 피엑스 가볼까 차라리? 큰데?
일산?
어, 한번 가볼까?
난 못 들어가.
아,
아, 얘가 병원을 찍어서 이쪽 길로 왔구나.
어디 찍은 줄 알았어?
집.
이것도 미리 알고 있었어? 내가 병원 찍을지?
자기 자꾸 카메라 켜니까 웃기려고 약간 이렇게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 있는지도 몰랐어 카메라 지금. 전혀. <clears throat> 액션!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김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들을 어, 처음으로 보내고, 원래는 병원 짹짹이 만나러 가려고 했는데 어, 열 시도 안 되는데 대기가 일곱 명에다가 담당 선생님이 수술까지 들어가가지고 <coughs> 바로 나왔습니다. 나와서 기름 넣고 서원흥 쪽으로 넘어가서, 이 도심 쪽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서원흥 쪽으로 넘어가서 기름 좀 넣고, 야, 브런치라는 것 과연 그게 뭐냐? 예, 젊은이들이 좋아한다는 브런치. 브런치는 이제 아, 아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점. 점정가? 약간 그 중간 사이에 먹는 음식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아침은 breakfast고 점심은 런치고 저녁은 디너인데, 브런치는 원래 제가 브런치의 유래는 뭐냐면 굉장히 바삐 돌아가는 현대의 일상 속에서 특히 뉴욕을 중심으로 바빴던 아침 식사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잠깐 바나 카페에서 커피나 빵을 이렇게 급하게 먹는, 패스트푸드로 이제 급하게 먹는 것으로 유래가 됐다고 해요, 브런치. 우리는 마치 브런치를 뭐 되게 여유 있게 소세지랑 빵이랑, 근데 거기 먹는 거 보면 그 소세지 빵 이런 거 되게 아주 그냥 그 일상적인, 근데 그렇게 그렇게 들어와 가지고 여유 있게 막 먹는 모습을 보니까 외국 사람이 희한한 거예요. 저거 그냥 바빠가지고 간단하게 먹는
I have found you.
카메라 여기 이것 좀 안 나오게 하면 안 돼, 이거?
붙여 있잖아. 그럼 내가 너무 나와.
자기 메인으로 하면 안 돼?
아, 싫어. 쌩얼이야.
생얼도 너무 예쁘다, 자기는.
자기는
아파요? 많이 아파요?
자기는 모든 걸 다 가졌지 뭐.
아,
주변을 둘러봐. 자기처럼 사는 사람이 어딨어.
이야. 줌 땡기는 게 너무 거칠다.
자기야, 왜 이렇게 나의 이 카메라 촬영에 불만이 많아요?
네. 땡기는 게 너무 거칠어. 빡빡.
난 자기의 거친 모습이 좋아. 아,
홍익 돈가스, 돈가스 어때?
싫어.
소렌토, 소렌토 어때?
화덕 피자 있나? 아, 화덕 피자 먹고 싶어서 지금 검색했는데.
아, 근데 아우, 내가 첫 끼로 화덕 피자는 좀
자기 안 먹어도 돼.
뭐 자기 돈 주고 먹을 거야 아니면 식비로 먹을 거야? 그러면 얘기해.
식비지.
그러면 안 되지.
자기 아까 부담스럽다 했잖아. 그러니까 오늘의 식사가.
아니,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그냥 자기 돈으로 사 먹는 건 인정할게.
자기 한 조각만 먹어. 내가 송추 가마골 진짜 맛있다.
아니, 아니, 아니.
난 어렵다는 거지, 그거 하는 게. 각도가 이상하잖아. 이게 진짜 어렵다니까. 나왔나? 됐어, 그렇게? 우리 대화를.
아, 먹는데 무슨 대화야.
응, 이런 각도 괜찮아. 응, 됐어. Good.
이게 뭐야?
뭐가?
이 앞에 화면이 왜 이래 이거?
그거 뭐 설정하는 거 아니야?
아, 배터리가 없구나. 빵이 크루아상 빵.
응. 이게 뭐지?
이거
뭐야? 빈? 유튜브 좀 많이 봤나 봐. <laughs> 브이로그 좀 많이 보셨어요?
도아야, 네가 없자마자 우리는 고마워.
아니, 이거는 사실 첫날이니까 오버한 거고, 우리는 어제 밥은 집에서 먹고 간식 정도 먹는 거지 뭐. 커피 한 잔에 빵 하나 정도.
빨리 집에 가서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소식, 소식이 온다 또. 음료 안 먹었는데도 어색하네.
응. 에이드 하나 시킬까?
아니야. 음, 맛있다.
빨리 다 먹어.
그치? 자기 안 맞지 좀.
아니, 마시는데 피자 먹는 거야.
한 번에 다 먹어야겠다 이거. 한 입만 이벤트 한번 할게요. 한 입만.
아, 이 시간에 어제 삼겹살 먹고 또 이 시간에 먹으니까 어우.
아, 어제 삼겹살 먹었지?
응.
랑 싸가지고 진짜 느끼한 걸 잡아주네.
얘가?
루꼴라.
많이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응.
오, 그래요. 우리 차인대로 갑시다.
애기 밥 많이 먹었죠?
자, 점심은 오늘 무슨 일, 뭐 했어? 뭐 하고 놀았어? 응.
카레랑 밥이랑 돈까스랑.
어, 먹었어?
어! <laughs>
먹었어?
응.
많이 먹었어? 조금 먹었어?
많이 먹었어.
오, 그래? 응가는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응가 마려, 안 마려?
안 먹어.
안 마려? 오, 그렇구나. 음, 또 형아들이랑 놀았어?
어.
형아들 이름 알아? 형아 이름 뭐야? 몇 명 있어?
두 명 있었하고 그리고 한 명 더 있었.
두 명 있었어? 어, 그래? 재밌었어? 그 친구들이랑도 형아들이랑도?
응.
어, 형아들이랑 빠이빠이 하고 왔어?
아니?
도아야, 밥 남겼어?
응. 응.
얼만큼 먹고 남겼다?
카레도 먹고 치킨 그리고 돈까스도 먹었는데
응. 응.
밥도 먹었는데 남겼어.
응. 남겼죠?
오,
세 명, 세 명이 됐어.
헉, 세 명이 있었죠?
오,
응.
근데 엄마가 해준 밥이 맛있었어?
그랬구나.
거기서 먹는 밥이 맛있었어?
그래서 먹는 거가 맛있었어.
유,
아, 그랬어?
어, 그랬어?
그게?
유치원, 유치원 맘마가 맛있었어?
오, 다행이다.
우와.
또 뭐 하고 놀았죠?
너
응. 응. 그리고
어, 형아들이 더 예뻐졌어?
형아들이랑 놀았.
그랬구나.
우와, 도아도 형아들 좋아했어? 재밌었어?
응.
이야, 도아는 유치원 체질이다?
어떤 놀이 했어?
선생님은 어때? 좋아? 선생님 좋아?
응.
선생님 몇 명이야?
한 명.
아닌데?
두 명.
선, 어, 두 명이지.
응.
그리고 선생님, 도아 오늘 울었어, 안 울었어?
아니요.
솔직히 말해야 돼. 오늘 도아 울었어, 안 울었어?
아니요.
조금 울었어?
아니?
안 울었어?
응.
어, 그래? 응, 울면 안 돼.
아니야, 왜 그렇게 말해?
울고 싶으면은, 울고 싶으면은 울어도 되는데, 울었을 때 왜 울었는지 아빠한테 얘기해 줘야 돼.
응.
그래야지 아빠가, 음, 들어주면서, 어, 그랬구나 하면서 말 들어줄 거니까.
응, 다음 울었으면 왜 울었는지 얘기해줘야지. 울어도 돼.
우리는 코스트코 갈 거야.
코스트코?
음.
아, 너무 잘 적응한다, 우리 애기. 정말.
이야, 우리 도아 이제 형아가 되더니 아주 이제 은가만 변기에 놓으면 되겠다. 우리 도아는 다 다섯 살이니까 은가만.
응. 근데 쉬는? 쉬는 화장실 가서 했어, 우리 애기?
응.
오, 선생님한테 쉬마려야 했어?
응.
음, 어.
우와! 최고! 그렇게 하는 거야. 최고!
근데 쉬를 앉아서 했어, 서서 했어?
앉아서.
아, 앉아서 하는 변기구나, 거기가.
또 맘마 먹고 치카치카 했어, 안 했어?
했다.
했어? 우와, 도아 혼자 했어? 선생님이가 도와줬어?
나 혼자 했다.
혼자 했어? 우와,
우와, 그랬구나. 내일 또 갈까?
응.
네 시까지 둬도 되겠다. 간식 먹고. <laughs> 너무 기특해, 우리 애기.
최고! 도아 최고야.
진짜 최고. 아, 너무 기특해. 너무 예뻐. 도아는 어디 가도 사랑받을 거야. 너무 이뻐.
맞아 보여.
음, 맞아.
근데 중요한 거, 도아 선생님 속상하게 했어, 안 속상하게 했어? 도아가 도아가 선생님 말 잘 들었어, 안 들었어?
맞아,
진짜로?
<gasps> 우와.
응, 좋았어. 오늘 뭐 배웠어? 오늘 노래 배웠어?
어, 노래 배웠다.
노래 어떤 노래 배웠어?
공룡 노래.
공룡? 어떻게 하는 건데? 궁금하다.
꽝꽝 이렇게 돌려.
어, 공, 궁금하다. 어떻게? 공룡이?
꽝, 꽝.
꽝! 꽝! 이렇게 했어? 와.
아, 우리 애기 너무 적응 잘하고 너무 이쁘다. 칭찬 스티커 줘야겠다, 오늘 집에 가서.
오, 칭찬 스티커 주면은 다 붙이면은 뭐 살 거야, 도아는?
전 스포츠카.
<gasps> 진짜 너무.
와, 그래. 근데 아빠가 하나 걱정되는 게 있는데 말해도 돼?
응.
은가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은가 마려, 안 마려?
엄마.
안 마려?
괜찮아, 집에 가서 그러니까 마려우면 엄마한테 얘기해.
근데 우리 양평 가야 돼가지고. 도아 유치원 가 있는 동안 엄마 아빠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싶었어?
응. 응, 안 보고 싶어.
음, 너무 재밌었구나.
오.
응.
오. 잘했어. 우리 도아 그렇게 하는 거야. 최고야.
잘 놀고 있으면 엄마 아빠가 데리러 오지? 근데 조금 더 놀고 싶었어? 형아들은 지금 놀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싶었어?
놀고 싶었다.
아, 그랬어? 그럼 내일은 조금 더 늦게 데리러 갈까?
응.
그래, 알았어. 그럼 형아들 집에 갈 때 같이 갈까?
응.
어, 좋아, 좋아. 도아가 엄마 아빠 보고 싶어 할까봐 걱정돼서 오늘은 조금 일찍 왔는데 내일은 조금 늦게 갈게.
뭔가 이렇게 성숙한 느낌이지? 도아가 얌전하고.
너무 수월한데?
응.
<laughs> 대부분 그래도 안 간다고 뭐 떼쓰고 이런 애들 많다.
도아야, 근데 엄마가 진짜 너무 기분 좋아. 너무 기특해. 도아가 엄마가 유치원에 어 엄마 아빠랑 처음 떨어져서 가가지고 엄마 너무너무 걱정했거든?
유치원 잘 갔다 왔다 해서.
근데 도아가 형아들이랑 선생님이랑 너무 잘 놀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 도아는 기분이 어때 지금?
좋아.
좋아? 다행이다. 하트 한번 해줘.
안 좋으면 어떡해?
안 좋으면 엄마 속상하잖아.
좋으면?
좋으면 너무 좋죠, 엄마. 또 엄마 손하트 한번 해줄 수 있어? 하트. 아, 고마워. 입으로 후 날려줘. 하트 후 날려줘. 아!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 카메라는 여기야, 여기. 여기.
안 돼.
잠깐만. 의자가 안 돼.
이렇게 하면 도아도 찍을 수 있어. 이거 봐봐. 어떻게 하냐면 짜란! 이렇게 여기도 잡아봐. 셀프 카메라. 카메라가 여기잖아. 여기. 여기 카메라야. 멀리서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어때? 다시 잡아. 아닌데? 이렇게 하는 거는? 안 보이잖아.
얼굴 보고 있어.
예? 어, 너 얼굴.
보여줄게.